안녕하세요. 꽃다육입니다. 제가 어, 다육이 선반을 두 번이나 엎어뜨렸거든요. 그래서 어, 화분도 깨지고 아이들도 뽑혀지고 어, 지난 영상에 이제 그런 내용을 올려드렸었는데요. 아, 제가 요 철제 선반 튼튼한 거로 삼 단짜리 요거로 다시 드렸습니다. 요거는 이제 계단형인데요. 어, 제 앞으로 돌렸을 때가 계단형이고 지금은 그냥 이렇게 선반 삼 층짜리 선반으로만 그냥 보여요. 근데 아이들이 이제 해를 조금이라도 더 볼 수 있게끔 창 쪽으로 계단식으로 이렇게 돌려놓은 거예요. 어, 요 맨 위에 삼 층에는 그냥 이렇게, 어, 칸이 넓은 이런 철제로 이렇게 엉기설기 이렇게 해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어, 지금 보이시죠? 다리를 빼고 그냥 걸터 앉았어요. 어, 처음에는 그 우리 그 검은 그 배수판 있잖아요. 깔판. 그거를 큰 게 있어서 이제 위에다 깔고서 얘들을 얹어놨는데, 그게 조금 뭐 그렇게 안정적이다라기보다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이 층 아이들한테 해가 덜 가는 거죠. 어, 가림막이 돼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다 걷어내고 다시 이렇게 앉혀놨답니다. 아직까지는 이게 해 기울기가 시기마다 이제 조금씩 다르잖아요. 요쪽 아이들도 다리 세 개 달린 아이들인데 이렇게 빼서 앉혀놨답니다. 아직 시기가 해가 완전 삼 층까지 다 들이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뭐 조금만 더 지나면 좋은 날이 오겠죠. 그래서 다시 저도 힘을 내서 다육생활을, 어, 열심히 해보기로 마음 먹었답니다. 요렇게 제가 이렇게 선반 바꿨다고 오늘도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.